안녕하세요. 어그처럼 따뜻한 여자 뉴욕걸스의 상입니다. 여러분, 십 년 전에 유행했던 어그의 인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물 들어올 때 노젓는다고 얼마 전 어그가 최대 육십 퍼센트나 할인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인기 모델 중 하나인 클리어 미니를 팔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. 아, 요거 요거 원래는 인기 쇼핑몰에서 이십만 원 후반대에 판매하고 있던 제품이기도 해요. 저렴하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요즘 최신 유행한 핫템이니까 트렌드에 민감한 핵 인싸라면 안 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인싸템 어그부츠를 직구로 구입하면 얼마나 저렴한지부터 이제는 스테디셀러가 된 퍼 슬리퍼까지 꼼꼼하게 소개해볼게요. 직구할 때 고민되는 사이즈랑 착화감 관련된 것도 영상 후반에 나오니까 어그 구입하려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짠! 이 클리어 미니입니다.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음, 이게 숏 사이즈라서 귀엽기도 하지만 겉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니까 약간 캔디 같은 느낌도 나고요. 아, 처음에는 이거 어그야? 이거 어그 맞아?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아, 이게 완전 볼매예요. 볼수록 매력 있는 게 클리어 미니였어요. 대부분 어그라고 생각하면 겉이 천연 가죽이고 안은 부드럽고 따뜻한 양털로 돼 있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어그 신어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거 겨울에 눈 오거나 아니면 비 올 때 신으면 절대 안 됩니다. 일단 가죽이라서 눈이나 비에 젖으면 얼룩 생기고 또 심할 경우에는 딱딱해지면서 변형 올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신고 있는 상태에서 젖으면요, 보온성 떨어져서 동상에 걸릴 수도 있대요. 추울 때 따뜻하게 신으려고 샀던 어그인데 정작 가장 추운 눈이나 비 오는 날에는 신지 못하는 게 바로 어그기도 했죠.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어그 클리어 미니가 필요한 거예요. 겉을 보시면 왠지 플라스틱처럼 딱딱할 것 같은데 헉, 보이세요? 실제로는 굉장히 부드러운 이 고무 같은 탄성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소재 덕분에 절대 발이 젖을 일이 없는 거겠죠. 눈 비가 와도 언제든 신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 클리어라는 이름답게 이 투명한 외관이 안에 양털을 훤히 보여주면서 시각적인 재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안에 털색이 어떠냐에 따라서 제품의 컬러도 다양해지는데 먼저 가장 인기 있는 건 이 내추럴 컬러지만 그 외에도 블랙이나 네온 컬러 같은 것도 너무 귀여웠어요. 다 사고 싶었어요. 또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양 사이드로 이렇게 어그, 이렇게 어그라고 적힌 건데 어떤 분은 이게 부담된다고 하는데 전 오히려 포인트 되는 느낌이라서 뭔가 나 백 미터 밖에서도 나 오늘 어그 신었다 이런 거 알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밑창은 요 고무로 돼 있어서 혹시 미끄럽지 않을까 살짝 걱정했는데 non-slip 처리가 돼서 눈 많이 오고 또 길이 얼었을 때도 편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클리어 미니는 어떤 옷이랑 매치해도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. 저처럼 스커트나 원피스에 입어도 좋지만 청바지나 조거 팬츠에 매치하면 귀여우면서도 포근한 스타일 완성할 수 있어요.
클리어 미니랑 함께 구입한 건 바로 플러프예 슬리퍼예요. 예전에는 겨울에 무슨 슬리퍼야 이랬는데 언제부턴가 이런 퍼 슬리퍼 신는 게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더라고요. 일단 따뜻한 양털이 아 부드러워 발등까지 덮어주기 때문에 어그부츠 부담스러운 분은 이런 퍼 슬리퍼 추천해드릴게요. 플러피에 신을 때는 너무 갇혀있기보다는 정말 약간 자연스럽게 내추럴한 데일리 룩으로 연출해주면 진짜 잘 어울리고요. 대신에 저는 이 양말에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. 노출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어울리는 예쁜 양말도 함께하면 훨씬 예뻐 보이더라고요. 단점은 아무래도 슬리퍼다 보니까 오래 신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. 부츠처럼 완전히 방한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발이 상대적으로 좀 시릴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가벼운 산책이나 마실용 아니면 실내용 슬리퍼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. 주말에 커피라도 한 잔 마시러 나갈 때 이거 딱 신고 나가주면은 꾸민 듯 안 꾸민 듯 딱 꾸안꾸 스타일 만들 수 있겠죠. 밖은 물론 이렇게 안에도 부드럽게 따뜻한 양털이 꽉 차 있어요. 너무 미끄럽지 않아서 겨울철 야외에서 신기도 좋았고 실내용으로도 좋았어요. 이 뒷부분의 밴드를 보시면요, 클리어 미니처럼 어그라고 적혀있는 게 특징인데요. 한눈에 봐도 어우, 꽤나 탄탄해 보이죠? 그렇다고 이게 막 꽉 조일 만큼 짱짱한 건 아니어서 걷거나 활동할 때 딱 적당하게 발을 잡아주는 느낌입니다. 신어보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양털이 포근하게 감싸주고요. 뒷밴드까지 잡아주니까 걱정했던 것보다 착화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았어요. 저는 이 두 제품 모두 빅키즈용으로 구매했는데요. 아, 성인 여성이 빅키즈라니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? 미국은요, 상대적으로 사이즈가 다양하게 출시되기 때문에 빅키즈 기준 육 사이즈가 이백사십오 센티미터거든요. 만약 내 신발 사이즈가 이백사십오 정도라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빅키즈를 구입할 수 있다는 말이죠. 제품은 거의 유사한데 가격은 성인용보다 훨씬 저렴한 게 빅키즈의 장점이에요. 사이즈 고르는 팁 알려드리자면 어그는 십 단위로 나와서 발볼이 심하게 넓거나 정말 두꺼운 양말을 신겠다 싶은 게 아니라면 정 사이즈 구매하시면 됩니다. 또 제가 어그를 몇 개 신어보니까요, 이게 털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숨이 좀 죽어요. 그래서 사이즈가 약간 커질 수 있더라고요. 그런 부분도 생각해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빅키즈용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. 각각 클리어 미니는 출고가 백이십오 달러에서 사십육 퍼센트 할인한 육십칠 점 구구 달러에, 플러프예 슬리퍼는 출고가 칠십오 달러에서 무려 육십 퍼센트 할인한 이십구 점 구구 달러에 구매했습니다. 한화로 환산할 경우 각각 팔만 원대, 삼만 원대에 구매한 건데, 아, 어그가 이 가격이라니, 어, 너무 싸게 잘 샀죠? 이 맛에 직구하는 거 아니겠어요? 해외 직구 싼 건 아는데 어떻게 하는지 방법이 어려우셨다면 저희 뉴욕걸즈 채널에 이미 어그 직구 방법을 올려드렸으니까요. 오 분만 투자해서 따라해보세요.
요즘 제일 인기 있는 핫템들 해외 직구로 저렴하게 구매해 보시길 바라며 배대지는 당연히 뉴욕걸즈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뉴욕걸즈 가입 시에는요, 추천인 아이디만 입력해도 총 열한 장의 배송비 쿠폰 발급되니까요. 꼭 기억해 주세요. 오늘 영상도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요, 다양한 직구 제품 소개해드릴 테니까 뉴욕걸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